아,
한번 어디 있어요?
멤버들 또 이 층으로 또 많이 챙겨주시면서 오세요.
여기, 여기 멤버들 어디 있어요?
오늘 머네이 좀 하고 있을게요.
안녕.
Lady, lady, call me on the lady.
아이, 우리 러비티 약간 인사이드 못한 것 같지 않아요? 네. 그쵸? 맞아요. 좀 아쉽다.
아쉽다.
아, 참, 이거
네, 로아 형, 조심히 계신데요.
아, 러비티한테 인사를 드리기에는 삼 분이 너무 짧네요.
그쵸.
그죠, 그죠?
네, 또 저희가 안에 있는데 러비티가 앵콜! 앵콜! 외치시더라고요.
아니, 안에 시작 타이밍이 기가 막혔어요. 이게 하도 안 나오니까 러비티가 야, 너네 진짜 안 나와? 근데 갑자기 앵콜이 됐어.
맞아요.
아니, 이게 뭐, 뭐야?
근데 아, 엄마, 엄마한테 뽀뽀 받아가지고.
뽀뽀했어? 오!
우와! 엄마, 나도요!
어디 계세요? 아, 저기 있다.
엄마가 뽀뽀해줘가지고 누랬나 보다.
예쁘다.
우와.
남자가.
아, 나 오늘 큰 누나밖에 안 와가지고 뽀뽀 받을 수가 없다.
한테 받으면 되죠. 받을 수 있죠.
제가 왜 받아요, 큰 누나한테. <laughs>
저도 저희 주변에 와 있긴 합니다.
받으세요. 아, 어딘지 몰라서 받을 수가 없네.
아.
네. 뭐, 아무튼, 러비티를 두고 갈 수 없어가지고, 다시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때요? 아, 맞다. LOVEFIRE는 또 이렇게 들려드리는 게 처음이잖아요?
맞습니다.
좋았나요?
어때요? 뜨거웠나요?
네.
한번 우리 이 노래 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그 노래를 일단
러비티가 아니 점점 반항력이 아 역시 곧 네 살이라고 한다?
네. 또, 와, 이렇게 내려, 저기 이 층 갔다 오니까 새롭죠, 멤버들?
네. 완전 완전.
완전!
어때요? 가깝나요?
이 층도, 이 층도 진짜 열기가 엄청납니다.
아니면,
아니 근데 이게 약간 뭐지, 옛날에는 완전 진짜 객석 등장이 좀 완전 깜짝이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객석에서 등장을 하더라도 러비티가 막 많이 못 찾았었는데 네.
뭐야, 뭐야, 뭐야.
이제는 나가자마자 눈 마주치던데요?
나가자마자
기다리고 있었어.
바로 바로 <laughs>
너 여기서 나오지?
너무 빨리 안 나와!
너 거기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바로 찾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곧 사 년차이기 때문에 아 이게 좀 예상이 되나 봐요.
그러니까요.
앞으로는 그럼 예상이 되지 않게 객석으로.
아, 한번
에이, 공연장 바꿔버리면 되지.
어, 그런 방법이.
다른 더 넓은 공연장에서.
나는 나는 그런 상상도 했어요. 나는 이제 완전 퇴장해가지고 딱 퇴장했는데 우리가 저기 앞에 문에 서 있는 거야.
아, 대장에 대장에
나가려는데 마주치는 거야? 뭐해? 왜 나왔어?
다시 돌아가!
돌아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어떻게 나중에 쓸 수도 있는
아!
그러니까 이
거야.
그러니까
아이디어는 일단 그러면은 넘기고 저희가 다른 걸 좀 더 생각해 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못 들은 걸로. 네.
네, 그러면 이제 또 오늘 이 시간을 또 영원히 새겨야겠죠. 다 같이 사진 찍어요. 어때요?
어, 좋아요.
같이 사진 찍읍시다.
네, 좋아요.
다들 예쁜 name card 우치와
다 들고 주시고요. 오늘의 오오티디 다들 마음껏 자랑해주세요. 제가 아까 객석 갔다가 꽃을 소매넘기 당해버렸어요.
어, 생건가요?
어. 소매넣기.
소매넘기 당한 김에 꽃 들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멤버들 모여볼까요, 가운데로?
좋아요.
아, 이거 너무 예쁘다.
고마워.